RGB 모드로 복귀합니다. 지금 현재는 Lab 컬러로, 아까 이 인덱스 컬러로 해가지고 작업을 했었죠. 그래서 RGB 컬러로 돌아오면 되는 것이고요. RGB 컬러로 돌아왔고요. 그 다음에 6번 이미지 사이즈를 다시 조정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크게 해줘야지만이 작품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2500 픽셀, 2500 픽셀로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그대로 놔두고요. <coughs> 뭐가 잘못했죠? 센티미터로 돼 있습니다. 아까 픽셀로 했었는데 이게 바뀌었네요.
이거 나 다른 거 가져올 거야.
그래서 픽셀로 바꿔주시고 2500,
이게 아니야. 이걸 딴 거 해야 돼.
없어. 모자라서 딴 못 갖고 왔어.
예, 그래서 72. 오케이.
포장이가 아니야, 이거.
그건 페이퍼에 적혀 있죠?
이게 설명서가 없는 거야, 이거.
5번입니다. 그쵸? 5번에, 6번입니다.
없어?
6번에, 2500, 2500 안 적혀 있나요?
알려줘요.
안 적혀 있습니다.
예, 이거 2500, 2500 픽셀 적어 놓으십시오. 픽셀을 3000 해도 됩니다. 예, 그건 안 적혀 있네요. 예.
이거 제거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7번
이거 드린 거.
Shake Reduction이라고 있는데요. 필터에 보시면 Shake Reduction은 뭐냐면 CC에서만 새로운 기능입니다.
이게 CC에서만 쓰는 거야, 이거.
CC에서만 새로 나온 기능입니다.
CC에서 뭐 그래도 뭐.
근데 이 Shake Reduction은 좋은 게 뭐냐면
CC 써.
네.
선생님들이 그 150mm나 200mm로 촬영했을 때에 삼각대에 놓지 않고 촬영하다 보면 약간 흔들릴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하고 서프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물론 렌즈가 짧은 렌즈라도 사용하시다 보면 어떨 때 좀 흔들릴 때가 있어요. 즉 흐릿해졌다 이런 얘기죠. 그랬을 때 이 Shake Reduction으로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선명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능입니다. CC부터 있습니다. CC 이전 버전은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흔들림 감소예요.
네, Shake Reduction. 우리 저기 아니 어디 가죠? 저기 던킨도너츠나 뭐 어디 가면 쉐이크 주는 거 있잖아요. 그 얘기.
네, 흔들리는 거예요.
쉐이크, 예, 흔들려.
네.
예.
흔들림 감소.
예, 예.
흔들림 감소 한글로
한국말로 흔들림 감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명하게 좀 해주는 것이고요. 거기에 대한 옵션에 대한 설명을 많이 드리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hake Reduction을 조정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Sharpen, Unsharp Mask를 좀 더 해줘서 좀 더 선명하게 해주겠습니다. Sharpen, Unsharp Mask. Unsharp Mask는 Amount 120, Radius 2 이렇게 주시면 돼요. 페이퍼에는 아마 안 적혀 있을 겁니다. 참고하라고만 돼 있죠. 그래서 Amount는 120, Radius는 2가 되겠습니다. Amount는 양을 뜻하는 거고요. Radius는 반경을 뜻하죠. 그래서 Threshold는 0으로 그냥 놔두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9번 2만 쳐주셔도 됩니다.
2.0인가요? 그냥 인가요?
꼭 2.0 안 쳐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cutout을 주겠습니다. Filter, Artistic, Cutout. Cutout을 레벨이나 이런 것들은 8 수치만 그냥 써놓으십시오. 6, 레벨이 8이고요. 그 다음에 edge simplicity는 6이고요. 그 다음에 edge fidelity는 2 정도 주시면 되겠습니다. 2가 가운데기 때문에요. 그러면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10번 다시 필터로 들어가셔서 poster edge라고 주는데요. Artistic에 있겠죠. Poster edge. 그러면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수치는 엣지는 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edge intensity는 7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poster 이제 resolution, posterization이죠. Posterization. 예. 이것이 수치가 잘 안 보이네. 5가 되겠습니다. 이건 좀 5 정도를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OK 하시면 이러한 이미지로 변합니다. 지금 현재까지요.
저 어릴 때 계속 나와. 약하구나.
그 다음에 11번 Color range에서 약간의 색상을 조정을 합니다. 이거는 color range는 많이 사용들을 하셔서 아시겠지만 color range를 이용해서 추출을 하는 건데요. Select color range 이런 부분, 하얀 부분들을 OK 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12번 Hue saturation을 줍니다. Image adjustment hue saturation. Hue saturation은 많이 쓰죠. Hue saturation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색상을 바꾸는 것이 메뉴에 있는 hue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saturation은 채도를 가감하는데, 높이고 낮춰주고 하는데 사용하는 것이 saturation입니다. 그 밑에 있는 거는 lightness인데 명도입니다. 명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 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멈춰놓고.
왜냐하면 이미 빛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그냥 색상은 잘 바뀌어지지가 않습니다. 보시다시피 hue를 움직여도 색상이 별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것은 거의 흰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lightness로 좀 바꿔준 다음에 hue를 움직이면 색상을 좀 바꿔줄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바꿔주는 게 아니라 옆에 보면 colorize라는 게 있습니다. Colorize를 선택해서 바꿔줄 수 있습니다.
Lightness를 줄여주면 이렇게 색상을 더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는 요 순서에 의해서는 12번 그냥 일단은 lightness만 조정을 해주고 그냥 나갑니다. 수치가 바로 해주셔도 되는데요. 그래서 한 16 정도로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lightness를 좀 해서 회색 톤이 나게끔 하고 나갑니다. 그 다음에 13번 보겠습니다. Hue Saturation에서 바로 하셔도 됩니다. Colorize를 선택하시고 다시 Hue Saturation으로 다시 한번 또 들어갑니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Image Adjustment Hue Saturation. 그 다음에 바로 hue를 조정을 하면 어떨까요? 색상이 자체에서 변하지를 않죠. 그래서 여기에서 Colorize라는 것을 선택을 해줍니다. 두 번에 걸쳤지만 아까는 한 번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기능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lightness를 좀 더 줄여주고 하셔도 되고요. Saturation 높여줘도 되고요. Hue를 얼마든지 나름대로 이것저것 색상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럼 나름대로 선생님들이 표현되기 쉽게, 예, 약간의 저 이미지가 이 초소니까 약간은 뭐라 할까요? 따뜻함보다는 좀 무서운 느낌이 좀 나는, 예, 그런 톤으로 바꿔주는 게 좋죠. 색상을. 예, 그런 색상을 바꿔주기 위해서 약간 좀 푸른 빛 쪽으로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조금 어둡게 이렇게 하고 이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색상을 얼마든지 바꿔줄 수 있습니다. 어떤 거든 자연스럽게 표시 안 내게요. 그 다음에 해제는 시켜줘야 되겠죠. 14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4번 Select 해제하는 거 그냥 컨트롤 D만 눌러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15번 필터 텍스처로 들어갑니다. 텍스처에서 Texturizer, <clears throat> Texturizer에서 스케일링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비율인데요. 현재 그 캔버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텍스처 안에는 몇 가지, 네 가지가 있는데요. 블록이 있고 이 샌드 톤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정도의 그 주어진 게 있는데요. 나만의 것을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나만의 것. 나만의 것을 넣어주기 위해서는 그 옆에 거 쓰는 건데요. 요 옆에 클릭하게 되면 로드 텍스처라는 거 있습니다. 여기서 쓰시면 되는데 오늘은 그냥 있는 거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줄까요? 저기 보면 블랙, 요 기능을 줬습니다. 어떤 망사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스케일링을 조정을 해주시면 조금 크게 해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120 정도 줘볼까요? 이렇게 크게 해줄 수도 있고요. 근데 릴리프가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 릴리프는 부조입니다. 부조. 약간 튀어나오게끔 하는 느낌을 주는 건데요. 너무 많이 주다 보면 저렇게 하얘집니다. 그래서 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좀 더. 그러면 적당한 걸 얘는 5 정도. 이 정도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물론 빛의 방향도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만 그냥 top으로 놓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러한 느낌으로 회화적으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을 줬는데 약간 그래도 좀 눈에 확 띄는 게 좋다. 요즘은 좀 미술 쪽에서 좀 그 채도가 높은 것들을 많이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좀 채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다시 Hue Saturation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Hue Saturation으로 들어갈 때 나중에 조정하기 위해서 레이어 패널에 있는 Hue Saturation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Hue Saturation으로 들어가셔가지고요. 나는 이번에는 이 색, 다음에는 이런 색, 다음에는 이런 색, 여러 가지 색으로 내가 마음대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어를 언제든지 다시 수정해 줄 수 있습니다. 내일 와서 수정해도 되고 모레 와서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저장을 해서 두셨다가 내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들다 그럴 때에는 또 바꿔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대로 저장해 두시면요. 그렇지 않고 아까 이미지 안에 있는 adjustment에서 색상을 하게 되면 이런 기능을 쓰지를 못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에서 layer adjustment에 있는 이 기능을 이용을 하시는 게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 되는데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요. 제가 일단은 여기까지만 저장을 해놓고 나중에 이것을 한번 더 선생님들한테 해줌으로 인해서 어떤 기능도 더 추가적으로 나름 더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야지만 저는 이걸 회화적으로 꼭 다 표현하는 것을 목적이 아니고 선생님들이 포토샵의 하나하나 기능들을 익히셔야 돼요. 물론 여기 뭐 kimgajoong 대표님이나 다른 선생님들도 그런 기능들을 가르쳐 주시기는 하지만 내용 자체가 틀려진 가운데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또 틀릴 수는 있습니다만 기능은 결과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배우든 누구한테 배우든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러한 디지털 아트를 할 때 이런 기능을 쓴다는 거는 조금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설명을 한번 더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회화적으로 표현된 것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